사랑하는 딸 우리 예봄이에게 오늘은 내가 이 세상에 온 뒤 처음 맞는 성탄절이자 하나님 앞에서 세례를 받는 아주 특별한 날이란다. 아직은 이 순간이 어떤 의미인지 알 수 없겠지만 엄마 아빠는 이 날을 오래도록 마음에 간직하며 기억하려고 해. 너를 만나기까지 엄마 아빠는 많은 시간을 기다렸고 여러 날의 기도와 눈물 속에서 희망을 놓지 않으려 애썼단다. 다섯 번의 시험관 시도 끝에 너를 품에 안았을 때 우리는 분명히 알았어. 너는 우연하게 단순히 태어난 게 아니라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제일 좋은 때에 준비하시고 보내주시란 걸 말이야. 작고 여린 몸으로 태어나 자라며 웃어주고 울어주고 우리를 부모로 만들어 주어서 고마워. 내가 숨쉬는 모습, 잠든 얼굴, 여러 가지 감정 표현들로 자라나는 하루하루가 엄마 아빠에겐 기적이란다. 앞으로 자라면서 너의 삶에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 다 알 순 없지만 이것 하나만은 꼭 기억해 줬으면 해. 너는 처음부터 충분히 사랑받으며 시작된 사람이라는 것. 어떤 모습도 갖추지 않았을 때부터 너는 하나님과 우리에게 이미 사랑받고 있었다는 걸. 그저 존재 자체만으로 이미 귀하다는 것을 말이야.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엄마 앞에, 엄마 아빠 앞에서 이미 소중한 한 사람으로 살아가면 돼. 언제 어디에 있든 우리는 여전히 너를 사랑하고 있을 거야. 그리고 하나님도 변함없이 너와 함께 하실 거야. 오늘 세례를 통해 우리는 약속해. 내가 어떤 모습으로 자라든 어떤 길을 걷든 조건 없이 사랑하고 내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소중히 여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지켜주겠다고 말이야. 때로는 넘어지고 답을 찾지 못하는 날이 와도 괜찮아. 그럴 때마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고 엄마 아빠도 언제나 내 편이라는 걸 기억해 줬으면 해. 성탄절에 오신 예수님처럼 너의 삶도 사랑을 전하는 삶이 되길 기도해. 세상이 요구하는 기준보다 하나님이 이미 너를 얼마나 귀하게 보시는지를 아는 아이로 자라길 바란다. 예봄아, 하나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기쁨을 함께 나누는 날을 기대하며 널 위해 기도하고 엄마 아빠는 앞으로의 모든 날까지 너를 축복하며 사랑할게. 이천이십오 년 성탄절 너를 가장 사랑하는 엄마 아빠가.
네, 우리 큰 박수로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내가 이제 주님의 사랑하는 딸 배예봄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가정에 정말 어렵게 어렵게 귀한 딸을 주님께서 선물해 주셨습니다. 주의 선물이만큼 귀히 여기 도와주시고 이 딸의 정말 참된 부모가 하나님이심을 매일매일 고백하는 가정 되게 도와주시고 건강하게 자라게 도와주시고 우리 예봄이가 커가면서 필요한 모든 것 주께서 풍성히 채워주시옵소서. 특별히 엄마 아빠에게 강인한 믿음 주셔서 오직 주의 말씀으로만 양육하게 도와주시고 키가 자라고 몸이 자랄 때마다 우리 예봄에게도 하나님의 아는 지식이 더욱더 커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의 귀한 몸된 교회 가운데 이 아이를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부모가 되어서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어서 이 아이를 함께 양육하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큰 박수로 환영.